자, 가면 상담실. 안녕하세요. 저는 31살 회사원입니다. 저보다 7살 어린 여자친구를 사귀고 있는데 집에 가세요. 이게 뭔 사연, 이게 뭔 고민이야. 저는 직장 생활을 해야 돼서 아침 6시에 일어나야 하는데 새벽 2시에 술 마시고 데리러 오라고도 하고 제 딴에는 장난이라고 한 말에 삐지고 화내는 여자. 친구를 달래다 보면 저도 지쳐요. 나이 차이는 정녕 극복할 수 없는 건가요?
사연 주신 분 모셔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원장님. 예.
이인범 씨, 아, 네. 어쨌든 그 지금 만난 여자친구분보다 조건이 좋으시잖아요.
예, 가면 쓰니까 좀 못생기게 나오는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 이따 벗으면 돼요. 그리고 내가 너보다 뭐든지 더 많이 해봤으니까 넌 나한테 이게 맞고 이걸 배워야 돼. 약간 이런 느낌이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상대방이 별 필요 못 느낄 때 내가 해주는 건 잔소리예요.
그치?
예. 와.
아, 근데 말씀을 하실 때 약간 근데 이게 키 큰 애들이 다 그래.
예.
학교 다닐 때부터 맞고 다닌 게 없고 학교 다닐 때 막 애들 때리고 이러니까 자기 말이 다 맞아. 그래서 자기 위주야 다. 형님이 더 오래 살았고 직업도 좋고 내가 더 어떻게 보면 높은 위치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충분히 져줄만 한 거예요.
음.
왜냐면 나보다 훨씬 높은 사람한테는 지면 안 돼요. 근데 나보다 낫다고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져줘도 되는 거잖아요. 내가 져줘도 돼요. 내가 조금 고생해도 되는 거니까. 그렇게 했으면. 지금까지 비정상담소의 딘딘.
네, 양재진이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